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느냐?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을지 않느냐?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느냐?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느냐?
할렐루야! 은혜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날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손길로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내가 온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가하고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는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 값없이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가 들어오면 오늘 예수께서 은혜의 시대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은사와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서 복을 받게 되고, 포로된 자에서는 자유를 얻게 되고, 눈먼 자는 보게 되고, 마귀에게 눌려 병든 자는 치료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예수님이 하실 일을 소리 내어서 입으로 증거하실 따름이요, 예수님 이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여 계셔서 여러분 회개하고 믿을 때 이와 같은 역사를 오늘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믿음으로 예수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인생에 출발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참으로 오늘 조용기 목사님을 초대해서 이렇게 대전에서 좋은 성회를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목이 아파가지고 여러 동안 앓고 있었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간 치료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립니다.